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자, 십 번 우리가 빙고 게임 시뮬레이션을 버전을 계속 올려가면서 문제를 조금씩 틀어보고 있는데 아마 이제 이게 거의 마지막 문제겠죠. 버전 영 점 칠부터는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문제를 만들어서 풀어보세요. 자, 그동안에 진행했던 게 십일 다시 십 번 문제로부터 이제 진행을 했는데 일단 어떻게 변경이 되어 왔는지를 나란히 놓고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 빙고 문제가 영 점 일부터 영 점 육까지 어떻게 변화되면서 프로그램이 바뀌어서 처음에는 배열만 다루게 하다가 이 차원 배열로 갔다가 덤도 쓰다가 뭐 여러 가지 계속 조금씩 바뀌어 왔잖아요. 그래서 마크 빙고까지 이제 잘 해결이 됐는데 이번에 영 점 육 버전에서는 뭐가 진행되냐면 이전 버전에서는 일 번부터 이십오 번까지의 숫자를 전부 다 똑같이 썼어요. 그러니까 빙고 안에 내용 안에 보면은요, 이 안에 지금 이렇게 안 나오고 일부터 이십오까지가 섞여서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지금 여섯 번째 버전의 문제에서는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게임이 재미가 없잖아. 왜냐면 빙고로 게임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섞여, 섞어 놓기만 했으니까 고르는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빙고는 그렇게 하면 재미없으니까 이제 문제를 틀었습니다. 일부터 오십까지의 숫자 중에 스물다섯 개를 뽑아서 빙고를 완성을 해놓고 그 서로 간에 어떤 숫자를 뽑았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빙고를 맞춰가면서 게임이 좀 재밌어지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문제를 틀어주면 이제 오십 개가 아니라 이거를 일부터 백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부터 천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훨씬 더 맞추기 힘들어지는 그런 게임이 되겠죠. 그래서 문제가 예전 버전 오의 버전에 비해서 달라진 게 딱 그거예요. 일부터 이십오가 아니라 일부터 오십까지 중에 골라라. 그래서 기본적으로 지금 이 문제에서는 음, 만들어야 되는 함수가 두 개가 있죠. 일단은 mark bingo, 그 다음에 하나가 shuffle bingo예요. 자, 이 중에 어, shuffle bingo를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내가 미리 제공한 소스가 있죠. 문제에 제공된 소스가 있는데 이 제공된 소스를 그대로 갖고 와서 출발을 이렇게 여기서부터 출발을 할게요. 여러분들 문제에서 제공된 소스 그냥 그냥 바로 실행을 해버리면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해 보죠. 어, 에러가 또? 잠깐만.
음, 얘가 여기 int main이 여기 왜 끼어들어있지? int main. 아, 밑에 게 아깝게 카피가 되어 있었구나. 음. 자, 실행하면 어? int bingo, mark bingo. 자, 얘네들이 비어있는 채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야 되는구나. 음. 자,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행을 이런 식으로 실행을 하는데, 자, 여기서 지금 리턴이 있으니까 리턴. 일단은 리턴 제로라고 그냥 해놓을게요. 다시 한번 실행하면, 자, 일, 이, 삼, 사, 오, 막 이런 식으로 막 집어넣어요. 집어넣게 되면 이걸 가지고 막 진행을 하는데, 지금 진행을 할 때 main을 보면 여기서 무한반복으로 진행이 되는데, 이 중에서 어떻게 언제 끝나느냐, 현재 시점에서는 이게 보세요. 여기서 들여쓰기가 좀 이상하게 됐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mark bingo를 통해서 mark bingo가 일이, 일이 나오면은 일이면은 브레이크를 거는 거거든요. mark bingo는 나중에 해결을 하기로 하고요. 일단은 실행하는 모습은 이렇습니다. 여기서 일부터 오십이 아닌 그 숫자 영 같은 숫자가 들어가면은 끝나요. 끝나는데 지금 보면은 초기화가 제대로 안 돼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셔플을 해가지고 빙고를 셔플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그냥 일단은 초기화를 이렇게라도 해놓고, 모양이 너무 안 좋으니까 자, 이렇게 해놓고 출발을 할게요. 다시 한번. 자, 이렇게 아무리 해도 지금은 프로그램이 안 들어갈 테니까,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카운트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시도하는 카운트 개수가 지금 여기서 따로 카운트를 증가를 안 하고 있네요. 자, 카운트 뿔뿔. 자, 이렇게 해서 카운트를 뿔뿔, 카운트가 여기서 뿔뿔하면 안 되지. 여기서 뿔뿔 하고 있죠, 지금 이미. 음. 그러니까 mark bingo를 통해 가지고 진행돼야 되는데, 현재 여기서 if의 체크가 mark bingo가 제대로 돌고 있지 않기 때문에 카운트가 지금 제대로 체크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음, 일단은 지금 우리가 마크 빙고와 지금 마크가 안 되어 있는데 마크 되어 있으면 제로, 마크 안 되어 있으면 빙고 완성됨 일, 마크였는데 음, 오케이. 이러면은 일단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놔야 카운트가 제대로 카운트는 되겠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을 시도하고 영을 집어넣었더니 세 번 시도됨. 여기까지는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로 출발을 할게요. shuffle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shuffle만. 어떻게 shuffle이 됐는지 마크 안 하고. 자, shuffle을 기본적으로 진행을 할 때 우리가 지난번에 십일 장에서 진행했던 shuffle 기억을 잘 더듬어 보세요. 어떻게 기억이 될지. 자, 일단은 shuffle을 어떻게 했었냐면, 자, int i가 영에서 i가 이십오까지, 그 다음에 i를 뿔뿔 하면서 기본적으로 내용을 일부터 이십오까지를 채워요. 자, 빙고의 i 번째에다가 i 플러스 일이라고 해서 넣습니다. 그래서 shuffle bingo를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스물다섯 개를 나란히 순서대로 채우는 걸로 진행을 해보는 거죠. 자, 어떻게 돌아가는지 확인해 볼게요. 자, 바로 끝내버리면 일부터 이십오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shuffle은 어떻게 했냐면 shuffle은 이 중에서 임의로 임의로 자, int a하고 b를 만들어 놓고 이 a는 자, a는 아, 이 b가 b가 똑같이 b가 맞냈구나. 자, 어, 여기서 p하고 q라고 할까요? 음. 그래서 p는 rand 이십오. 자, 스물다섯 개 중에 하나, 영부터 이십사 중에 하나를 골랐습니다. 역시 q도 rand 에서 이십오. 자, 이렇게 해서 p하고 q를 딱 놓고 난 다음에 p하고 q 번째의 빙고 값을 바꿔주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p에다가는 빙고에 아, p가 아니라 temp. 자, temp. 자, temp 한 다음에 여기를 p를 save하고 그 다음에 b에 q에다가는 b에 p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b에다가 어, P에는 temp, 감수가 temp, 어, P. 자, 이게 P고요. 이게 Q고, 그 다음에 Q에다가는 temp를 집어넣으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서로 맞바꾸는 게 진행이 됐단 말이에요. 자, 이런 작업을 몇 번 하라고요? 한 오십 번 정도를 하자는 얘기죠. 자, 이거를 한 오십 번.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오십 번을 진행을 하고 나면은 shuffle이 되는지 봅시다. 지금 이렇게 일부터 이십오까지가 나왔단 말이에요. 실행시켜 볼게요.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일부터 이십오가 오십 번 막 왔다 갔다 바뀐 거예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순서 상관없고 바뀌었단 말이죠. 근데 문제는 문제는 shuffle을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아까 얘기했죠. 여기 보면은 임의로 선택한 일부터 오십까지 중에 임의로 선택한 스물다섯 개를 채우는 거예요. 이렇게 스물다섯 개를 채워야 되는데 어떻게 채울 것이냐. 그러니까 스물다섯 개를 골라서 이건 저기랑 똑같아요. 중복되지 않은 로또 번호 여섯 개 만드는 과정이랑 동일한 과정입니다. 그래서 골라가지고 일부터 사십오까지 여섯 개를 고르는 거 마찬가지로 일부터 오십까지 스물다섯 개를 고르는 거예요. 자, 그러면 고릅니다. 이렇게 해서 집어넣는 게 아니라 골라가지고 들어가는 거예요. 자, 기본적으로 여러 번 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코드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int count는 제로 놓고 while count가 이십오가 안 되는 동안에 계속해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어, b의 i는 i 플러스 bi는 여기다가 어, 넘버를 집어넣는데 어떻게 넘버를 집어넣냐면은 이 넘버가 넘버는 rand 그래서 일부터 오십. 자, 오십 플러스 일. 이게 일부터 오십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넘버 값을 b의 카운트에다가 들어가는 카운트에다가 집어넣는 이 과정을 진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넘버도 넣고. 자, 이렇게 해서 스물다섯 번이 될 때까지 돌리는 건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 그냥 이렇게 해버리게 되면 자, 카운트 카운트는 당연히 뿔뿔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중복된단 말이에요. 실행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하게 되면 보세요. 이 안에서 보면은 벌써 일, 일, 두 개, 일이 두 번 선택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기서 하나씩 전부 다 그전 거 예전에 로또 찾는 것처럼 이전에 찾았던 거를 다시 비교하고 다시 비교하고 이렇게 해도 돼요. 그렇게 해도 되는데 이번에는 여기서 뭐라고 했냐면 지금 밑에 음, shuffle bingo를 진행할 때 설명한 내용이 있는데 여기 있죠. 이때 선택된 스물다섯 개 숫자를 등록하기 위해서 전역 변수로 선언된 used 배열을 사용하라. used라는 거는 결국은 일부터 오십까지의 숫자 중에 어떤 숫자가 이 빙고에 사용이 됐느냐, 채택이 되었느냐라는 거를 체크하기 위한 거죠. 사용이 되었느냐라는 거를 체크하기 위한 배열이에요. 그래서 이 배열을 여기서 이렇게 사용이 되었다. 그래서 영하고 일하고 값에서 처음에는 다 영이에요. 그러니까 고르면, 고르고 나면은 사용되었다라고 등록해라 이거죠. used에다가. 그래서 무슨 얘기냐? 이거를 사용, 이거를 여기다 집어넣으라는 얘기예요. 지금 shuffle을 할 때 이 골랐잖아요. 자, 숫자 하나를 골랐음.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되냐면은 이 숫자가 이미 등록된 숫자인지 검사. 그래서 등록, 등록이 안 되었다면 등록하고 카운트 증가. 자, 이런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등록이 되었다? 안 하고 다시 랜덤을 다시 뽑아내는 거죠. 즉 무슨 얘기냐? 여기서 if 여기에서 등록이 되었는지를 검사를 해서 이 검사가 만족이 되면 그러면은 그때 그 넘버 값을 집어넣어라 이거죠. 그럼 이 검사를 어떻게 할 것이냐? 등록된 검사라는 거는 어떻게 검사하느냐? used의 used의 이 숫자, 이 숫자 값이 영이면 그러면 바로 이게 등록이 안 됨, 미등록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used라는 전역 변수에서 사용된 그 배열 여기에 num이 만약에 영이면 그러면 아직 등록된 처음으로 뽑아낸 숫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등록을 시켜 놓고 나서 그리고 이제 used에다가 이 num 값을 일로 바꿔주는 거죠. 그러면은 스물다섯 번이 뽑혀지는, 그러니까 뽑, 뭐 뽑는 거야 이제 while문이 무한 반복이 돌아가는 셈이니까 계속해서 카운트가 증가되면서 스물다섯 개 채워질 때까지 used라고 하는 오십 개짜리 배열 안에 값이 뭐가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clears throat> 여기에 만약에 비어있는, 그러니까 한 번도 뽑힌 적이 없는 숫자라면은 일로 바꿔서 등록을 시키고 아니면 안 바꾸고 이렇게 진행하는 겁니다. 자, 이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서 이걸 한번 해볼게요. print bingo matrix를 하는데 지금 얘를 하기 전에 이거를 하기 전에 음, 자, 보세요. 아까 아까 그대로 상태에서 아까 그대로예요. 그냥 뽑은 거예요. 그냥 뽑았을 때에 일단 used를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지금 print bingo로 print bingo로 used도 한번 한번 찍어 볼게요. 그러니까 빙고도 찍고 used도 찍어 보는 거예요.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자, 보세요. 자, 보면은요. 이게 이만큼이 bingo 매트릭스. 즉 일부터 오십까지를 무, 무작위로 스물다섯 개를 뽑아가지고 집어넣은 거예요. 그럼 여기 보면은 어, 보이는 것처럼 벌써 이십이 두 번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게 하는 거예요. 이십 하나 더 들어, 세 번이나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밑에가 used 매트릭스예요. 처음에 전부 다 영이에요. 얘를 잘 사용하자 이거죠. 자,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얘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것만 그냥 이렇게만 해볼게요. 검사 안 하고 무조건 선택된 거를 일로 바꾸는 거는 어떻게 하는지 실행을 해볼게요. 자, 영 하게 되면 이게 이제 선택된 게 일로 바뀐 거예요. 선택이 되었다. 이 선택이 안 되었다. 그러니까 미등록, 등록이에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 물론 얘는 지금 오십 개짜리 배열인데 지금 스물다섯 개만 찍은 거라서 print bingo에서는 더 표현을 해야 되는 건데 잠깐 확인을 하기 위해서 쓴 거예요. 만들기 귀찮아서. 그러면 여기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일 번이 선택이 일 번, 이게 일 번이잖아요. 자, 영, 일에서 일인데 지금 얘가 지금 안, 맞, 안 맞아요. 일부터 오십인데 안 맞으니까 이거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used의 넘버 마이너스 일을 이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처리를 해줘야 내용이 들어가겠죠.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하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지금 오 번이 선택이 됐어요. 그 오 번은 used 됐죠. 그 다음에 구 번이 선택이 됐어요. 구 번 됐죠. 삼 번도 됐어요. 그럼 삼 번이 일이죠. 이런 식으로 used에다가 영이냐 일이냐를 가지고 따져 나가겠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됩니까? 그럼 이렇게 이렇게 커버를 하면 이제부터는 검사를 진행할게요. 정확하게 되게끔 같은 숫자가 선택이 안 되게끔 하는 거죠. 지금 위에도 보면 오가 두 번 선택이 됐단 말이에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검사에서 used의 num 마이너스 일 해당되는 숫자가 영인 경우에만 등록을 해라. 자, 다시 해보겠습니다.
등록을 하면 보세요. 이 안에는 겹치는 숫자가 하나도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부터 이십오까지만 따졌을 때 이만큼의 선택이 된 거예요. 나머지 이제 이십육부터 오십까지가 또 선택이 되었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혹시 질문? 사실은 markbingo 같은 경우에는요. markbingo는 어, 생각보다 훨씬 쉬워집니다. 이 used를 잘 사용을 하면 used를 사용을 해가지고 해당되는 내용이 있는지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 있는 거죠. 그래서 무슨 얘기냐? 여기서 markbingo가 결국은 이 markbingo라는 거는 작업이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숫자를 받아가지고 이 빙고 안에 이 숫자가 들어있는지를 확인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들어있는지를 확인할 때 기존에 있는 코드를 그대로 사용을 해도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하나씩 비교할 거니까. 근데 하나씩 비교하기 전에 used를 먼저 갔다가 오면은 좀 빨라지겠죠. 이미 현재 이 숫자가 사용된 숫자인지 아닌지를 확인해서 만약에 used에서 미등록으로 되어 있는 그런 숫자를 markbingo에서 찾으려고 하면은 찾을 반복문 돌려가지고 스물다섯 개를 뒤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얘는 어차피 사용 안 된 숫자니까. 그렇기 때문에 markbingo가 조건문 하나를 걸어줘가지고 used에서 사용이 되었느냐 안 되었느냐만 확인해서 바로 그냥 리턴을 시켜버릴 수가 있죠. 얘는 없는 값, 마이너스 이, 없는 값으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markbingo에서 markbingo에서 지금 if 만약에 이 숫자가 즉 used에서 used에서 이 넘버 넘버 마이너스 일이 만약에 영이면 이거 미등록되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애초에 이 숫자는 사용되지 않았어. 그러면은 여기에서 바로 리턴 마이너스 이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리턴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라는 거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없는 값, 아예 아예 없는 값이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래서 마, 그 markbingo에서 음, 설명이 어디 나와 있죠? 어, 여기 있구나. 빙고에 없는 값 가지고 마이너스 이. 아닌 경우에만 여기서 이제 기존, 기존처럼 이제 뒤져 나가는 거죠. 그래서 현재 빙고 안에 해당되는 숫자가 이제 들어 있을 테니까 몇 어디에 들어 있는지를 찾아가지고요. 그거를 적절하게 뭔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확인할 것이냐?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서 진행을 해보세요. 그래서 이 used를 적절하게 잘 사용을 하면 여러분들 이 문제를 쉽게 풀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얘는 이 정도까지만 설명하고 말게요.